어, 도박 중독으로 자신과 가족의 회복할 수 없는 치명적인 손실을 가져온 한 사람이 이제 돈, 돈이 궁색해지자 약속 어음을 발행합니다. 그리고 얻은 비용을 가지고 또 도박을 하다가 탕진합니다. 이에 은행 측은 약속을 이행하지 않은 이 사람을 고소합니다. 이 사람을 변호하는 변호사가 이렇게 주장합니다. 도박 습관을 스스로 통제하지 못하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객실과 항공권을 무료로 제공하면서 대출금을 늘려주고 결국 부도케 한 이 책임이 은행 측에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일정 부분 맞아요? 네. 그러나 법정은, 법정은 도박의 유혹에 대하여 스스로 지키지 못한 죄를 들어 변호사의 주장을 기각하고 은행 측에 손을 들어줍니다. 아마 이 사람은 처음 도박을 시작했을 때 흥미삼아 우연히 접했을 것입니다. 아마 스스로도 도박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조심했을 거예요. 하지만 점점 도박에 빠져들었고 이것이 습관이 되었을 때에는 이미 회복할 수 없는 결과를 맞이하게 됐던 겁니다. 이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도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거짓과 속임수에 미혹되어서 불법을 살아감으로 결국 멸망에 이릅니다. 그러나 진리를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구원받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에 대하여 바울은 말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마땅히 감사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시고 택하셨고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셨기 때문이다. 그들이 복음을 믿고 복음을 믿고 그리스도의 영광 가운데 하나님께서 참여하게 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권면하면서 성도들을 축복하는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조금 의문이 생겨요.
사람이 사탄의 미혹을 받아서 하나님을 떠나 불법을 행함으로 멸망하는 것이 누구의 책임이에요? 그 사람의 책임이다라는 거예요. 지난주에도 그렇고 앞에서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사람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혹을 뿌리치고 진리를 행하는 것, 그래서 구원을 받는 것이, 받는 것이 이것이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할 일이냐, 그 사람의 공로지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성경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냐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혹을 이기고 진리를 지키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래서 구원을 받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마땅히 감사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구원이 곧 은혜라는 거예요. 불법을 행함으로 멸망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에게 책임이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리를 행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 공로가 있다? 좀 헷갈리지 않습니까? 또 성경은 말합니다. 불법을 행함으로 멸망하는 사람들은 꼭 성경을 바라보면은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지 않아서, 하나님이 그들을 택하지 않아서, 반면에 미혹을 물리치고 진리를 행하는 사람에 대하여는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그들을 택하셔서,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좀 어리둥절해요. 어리둥절해요. 여러분 어리둥절하지 않습니까? 이 말씀이 확확 이해가 갑니까? 어리둥절한 내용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기에 오래 참고 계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셔요. 그래서 사람이 멸망당하는 것, 죄로 인하여 멸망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돌이켜서 올바로 살아가기, 살아갈 때까지 끊임없이 참고 기다리신다라는 겁니다. 요나서를 바라보면은요, 하나님께서 니느웨 성이 죄가 간영해요, 간영해서 그 죄를, 그 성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이 죄로 멸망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 요나를 보내서 그 성이 죄로 인하여 곧 하나님이 멸하신다라는 이 메시지를 전하게 하십니다. 이 메시지를 들은 니느웨 성 사람들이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멈추고 회개하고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살아갑니다. 이 모습을 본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내리라고, 내리라고 말씀하셨던 그 재앙을 내리지 않습니다. 이 이후에 요나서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나서 사 장 십일 절을 바라보면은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셔요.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라고 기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가 지으신 사람을 아끼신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짐승까지도 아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 아니라 하나님은 죄는 미워하십니다. 죄에 대하여는 반드시 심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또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죄로 인하여 멸망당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아무튼지 간에 한 사람이라도 멸망하지 않고 회개하여 구원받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이 요나서를 바라보면은 그러한 모습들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잖아요. 만일 요나를 그 땅에 보내지 않았다 한다면은, 또 요나를 통해서 그 말씀을 선포하지 않게 하셨다 한다라면은 이 니느웨 성에 있는 십이만여 명의 사람들은 그들의 죄로 결국 멸망당했을 겁니다. 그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아끼셨고, 아끼셨기 때문에 누구를 보내죠? 요나 선지자를 통해서 죄에 대하여 책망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킴으로 인하여 그 멸망에서 구원을 받은 거죠. 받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만일 그 니느웨 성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고 뭐 하지 않았다 한다라면은, 회개하지 않았다 한다라면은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 모든 것들이, 그러니까 니느웨 성 사람들이 죄에서 멸망당하지 않고 구원받는 것이 니느웨 성 사람들의 공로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그래요. 왜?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요나를 보냈고, 요나를 통하여 죄를 선포하게 하셨고, 그죠? 죄를 선포하게 하셨거든요. 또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내리기로 한 그 재앙을 하나님이 거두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모든 과정들을 바라보면은 분명히 그들이 죄를 뉘우치고 회개한 것도 중요한 거죠. 중요한 거죠. 하지만 그 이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에스겔서 십팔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악인이 만일 그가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요, 그 범죄한 것이 하나도 기억되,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행한 공의로 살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노아의 예를 한번 살펴볼까요? 창세기 육 장 오 절을 바라보면은요, 세상의 죄악이 관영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속에 생각하는 모든 계획들이 다 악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으심에 대하여 한탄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획하십니다. 창조한 사람들과 동물들을 지면에서 쓸어버리겠다라고 작정하십니다. 이게 많은 사람들이 홍수로 멸망당하는 그 이유가 뭐라는 거예요? 사람들의 죄악 때문에 심판이 작정된 거예요. 근데 문제는 구절을 바라보니까 노아는 의인이요 완전한 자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오해는 안 하셔야 돼요. 노아가 완벽한 사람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 사람들이 그 당시에 노아 시대에 살던 사람들에 비해서 완전하고 의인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간에 죄가 관영함으로 인하여 홍수를 통해서 그들을 심판하시기로 하나님 작정하셨지만, 작정하셨지만 이게 노아를 바라보니까 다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구원하기 위하여 뭘 준비하시죠? 노아에게 나타나셔서 이 땅이 백이십 년 뒤에 홍수로 멸망할 것을 말씀하시고 방주를 짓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노아는 백이십 년 동안 열심히 방주를 짓는 겁니다. 이제 이 사건에 대해서 창세기 육 장 팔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노아는 은혜를 입었더라. 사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노아가 노아 스스로 홍수 심판에서 구원받을 수 있었을까요? 아니, 우리가 세월호 때 그 많은 사람들이 죽어갈 때 믿는다고 해서 특별히 사는 일이 있습니까? 아니, 노아가 홍수 심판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멸절되어지고 모든 지식 있는 동물들이 죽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노아 스스로 그 홍수 심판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어떤 길이 있냐는 거죠. 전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해 보면은 비록 노아가 당대의 다른 사람들보다는 완전한 자였고 의인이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지만 그 홍수 심판에서 뭐 할 수는 자유로울 수는 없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만일 그 악인들과 노아와 함께 그 홍수 심판으로 멸망당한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뭐 그러진 않겠지만 아무리 말썽 피더라도 내 자식이 정말 유명을 달리하면 젊었을 때 마음이 얼마나 짠하겠습니까? 근데 그것은 내 자식이고 이제 삼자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정말 훌륭한 사람인데 훌륭한 사람인데 정말 억울하게 죽었어요. 아깝잖아요. 이게 노아가 만약 홍수 심판을 해서 멸망당한다면 같이 그 죄인들과 함께 수장되어진다라면 얼마나 아깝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노아를 위해서 방주를 짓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노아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땅이 곧 심판할 것이다. 분명히 홍수로 하나님께서 심판할 것이다. 백이십 년 뒤에는. 그러니까 너는 뭘 만들라고요? 방주를 만들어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노아가 자기의 그 의로움으로 뭐한 것처럼 구원을 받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그, 그가 그 홍수에서 구원을 받는 데 있어서는 자기의 어떤 힘으로, 자기의 어떤 지혜로 그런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신 거죠. 방주를 지으라. 그리고 백이십 년 후에 이 땅을 물로 심판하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결국은 이 노아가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나타나시고 말씀하시고 또 기다리셨기 때문에 노아는 그 홍수 심판에서 건짐을 입었던 겁니다. 그래서 노아의 경우나 니느웨성 사람들의 경우나 그들이 심판으로부터 구원받은 것은 분명 그들의 노력도 있어요. 그죠? 어? 하나님의 눈에 띄었던 거죠. 그죠? 이 은혜라는 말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은 하나님의 너그러운 눈 아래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너그러운 눈 아래. 하나님 딱 바라보니까 하나님 그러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다른 놈들은 죽어도 싸! 네. 그렇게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노아의 모습을 바라보니까 아, 이놈은 죽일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은혜라는 말이 그런 의미예요. 이게 왜 그러느냐라고 할 때 그 밑에 구절을 바라보면은 창세기 육 장 구 절을 바라보면은 사람들이 부패했다라고 이야기하고, 부패. 부패라는 것은 맛이 갔다라는 얘기예요. 더 이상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나 노아는 부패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노아는. 우리가 귤을 사면은 그렇잖아요. 귤이 잘 썩더라고요. 귤 하나가 썩어버리면은 그 한 놈에 의해서 다 썩어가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요? 썩은 것을 골라내죠. 골라내서 어떻게 해요? <laughs> 버려버리는 거예요. 같이 놔두면 어떻게 해요? 같이 썩거든요. 이게 노아는 부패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아까운 거예요, 내 노아가. 그래서 그를 건지기 위해서 방주를 짓게 하신 거예요. 자, 아무튼, 아무튼 이 모든 것, 니느웨성 사람들이나 노아나 그들이 구원받은 것은 분명 그들의 노력이 있죠. 회개한 것, 돌이킨 것, 노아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전하게 살아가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살아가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그들이 그 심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멸망으로 나아가는 사람들, 또 구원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요. 결국은 멸망으로 나아가는 사람은 그 죄의 습관이 결국 멸망으로 가는 거고요. 또 구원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도 역시나 그 의의 습관들이, 의의 습관들이 말 그대로 그들을 구원으로 인도하더라는 겁니다. 사실 바울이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이 데살로니가 후사, 후서 이 장을, 이 장을 바라보면은 사탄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여 넘어뜨린다라는 그런 그 뉘앙스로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아무리 의의 습관을 잘 길러서 굳게 서 있다 하더라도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해서 그 의의 습관에서 벗어나 어떤 습관? 죄의 습관을 기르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그 죄의 습관을 길러서 죄로 인하여 멸망케 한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다라는 거죠. 이게 우리에게 있는 거거든요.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그게, 그것이 죄인지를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한 번은 미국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고 그래요. 어떤 남편이 침대에서 일어나 보니까 아내가 죽었어요. 이제 깜짝 놀랐죠. 어, 내 아내를 누가 죽였지? 이게 경찰에 신고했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집에 들어온 사람이 없어. 근데 내 사랑하는 아내는 침대에 죽어 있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남편이 몽눈병이야, 몽눈병.
밤에 이 사람 꿈인 줄 알았던 거예요. 꿈에 치안이 자기 가정에 침투해가지고, 예, 들어와가지고 말, 말 그대로 이 치안과 격렬한 싸움을 싸운 거예요. 그 격렬한 싸움 가운데 목졸라 그 치안을 갖다가 제압한 거예요. 꿈에 이 사람에게 있어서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게 꿈이 아니었던 거예요. 이 사람이 전혀 그런 부분들을 인지하지 못한 채 이게 꿈인 줄 알고, 꿈인 줄 알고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꿈이 아니라 실제였던 거예요. 실제 자기 아내를 치안인 줄 알고 자기 아내를 목졸라 죽인 거예요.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이것으로 인해서 재판이 이루어졌습니다. 초기에는 유죄, 나중에는 정상 참작이 돼서 이 사람이 정신병 그 병력이 있었는가 봐요. 이 사람이 이 몽유병으로 인해서 치료를 받았었는가 봐요. 정상 참작이 되어가지고 무죄로 풀려나왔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죄로 풀려나왔다고 해서 뭐가 그 죄책감, 내가 사랑하는 아내를 죽였다라는 이 죄책감에서 자유롭지는 않은 겁니다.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은 이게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는 것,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죄인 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 죄책에서, 죄책감에서 자유롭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또 뿐만 아니라 죄인 줄 알고 행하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도박 중독자가 초기에는 이 도박이라는 게 흥미나 재미삼아 했던 거거든요. 언제든지 절제가 가능했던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빠지면 안 좋다는 것을 충분히 인지하고 어, 도박을 했던 거예요. 나중에는 그것이 습관화되다 보니까, 습관화되다 보니까 그 습관이 뭘 선택하는 거예요? 도박을 계속 선택해 나가는 거죠. 결국 그로 인해서 인생이 완전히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누구 죄라고요? 그 사람 죄인 거예요. 우리 신앙 가운데서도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싸움이 우리 성도들한테 다 있는 싸움들이에요. 진짜 신앙의 싸움은 이 싸움이에요. 제가 습관화되어진 그 삶에서 돌이켜서 의를 습관화하는 이 싸움이 우리 신앙의 싸움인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어서 내가 원하는 것을 갖다가 이루는 싸움이 신앙의 싸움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 싸움.
이 싸움이 우리에게 놓여진 싸움이라는 거예요. 이 싸움은 우리 스스로 책임지는 거예요. 스스로. 스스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느냐, 하나님을, 하나님을 기억하고 살아가느냐. 이것은 우리 스스로, 스스로 싸워야 할 주제인 거예요. 또 선을 행하느냐, 악을 행하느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싸움에서 우리가 이겨나가기 위한 유일한 길은 습관화시키는 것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사람의 쌓은 선에서 선한 말이 나오고 그 사람의 쌓은 악에서 악한 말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참 멋지게 생겼는데 입에서 나오는 것이 어떻게 해요? 나오는 것마다 욕이 나와요. 그 사람이 맨처음부터 욕을 했을까요? 그렇지가 않을 거예요. 습관화되어진 거예요. 습관화되다 보니까 욕이 습관처럼 나오는 거예요. 저도 그럴 수 있죠. 어제 집에서 좀 화를 냈더니 화 좀 그만 내세요. 화도 습관화되는 겁니다. 자, 아무튼 구원은 은혜예요. 구원은 은혜. 왜? 이런 이런 이유들로 은혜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그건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분명하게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이 바로 뭐냐면은 분명한 이 전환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니느웨 성 사람들도 회개했다라는 거죠. 회개라는 것이 잘못했어요, 용서했어요, 이런 회개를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방향을 전환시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살던 삶에서 이제 아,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죄에 대해서 하나님은 심판하시는구나, 우리가 바르게 살아가야겠구나, 이런 진정한 삶의 전환이 없는 한 심판에서 자유할 육체는 하나도 없습니다. 종교생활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지 않습니다. 뿐 아니라 노아도 마찬가지잖아요. 하나님이 심판하시려고 딱 했는데 보니까 노아는 아까웠다라는 거예요. 노아는 아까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을 준비하시는 거 아닙니까? 노아를 위하여 구원을 준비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 특징이 바로 뭐 있어요? 변화되어진 삶에 있는 거예요. 다른 삶에 있는 거예요. 이게 진리를 사느냐, 이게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이 진리를 사는 이 습관 엄청 중요한 겁니다. 여기서 실패하면은 답이 없어요. 아무튼 말, 말씀의 결론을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오 절로, 십오 절로 말씀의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십오 절을 바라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결론적인 거거든요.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여기에 중요한 것이 굳건하게 서서.
네, 굳건하게 서서, 흔들지 않도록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뭘 지키라? 전통을 지키라라고 성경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 그것이 필요하죠? 이게 훈련이, 우리의 신앙이라는 결국 훈련이라는 거죠. 훈련. 어떤 훈련? 하나님 없이 살던 사람이 이제 하나님을 인식하고 살아가는 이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배가 중요한 거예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자들의 습관같이 아니하고 그때를 바라보면서 더 모이기에 힘쓰는 모습이 필요한 거죠. 모여서 뭘 하려고? 한담하려고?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또 성도들 간에 서로 교제를 통해서 서로 힘을 얻고 위로를 받으면서 그렇게 커가는 거죠. 그렇게 굳건해져 가는 거죠. 이, 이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모이라는 거예요. 뿐 아니라 뭐예요? 말씀도 공부하고 말씀도 연구하고 또 기도하고 그 말씀을 적용하려고 노력하는 이런 모든 과정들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통을 지키라는 게 그런 의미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어떤 가정을 갔더니 나이가 이제 칠십 다 넘으셨죠. 네, 칠십 넘으시고 또 아내분은 예순 뭐 일곱 정도? 근데 참 위로를 받았던 것이 아, 매일 성경을 읽더라고, 이분들이. 옛날에는 성경 안 읽었던 것 같아. 근데 최근에는 두 분이, 부부가 성경을 읽어요. 너무 마음이 흡족했어요. 이게 좋은 습관인 거예요. 좋은 습관. 뭐 알아야 신앙생활을 하는 거 아닙니까? 성경 읽는 거. 치매에도 도움이 되지만 우리가 의롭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거거든요. 이런 훈련들, 이런 전통을 지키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 훈련, 이 습관화하는 훈련, 어떤 습관? 의를 행하는 이 습관, 이 습관을 기르는 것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의로 생명으로 가는 거고요. 그 죄로 어디로 가는 거예요? 멸망으로 간다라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짓과 속임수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한 채 또 서로 사랑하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까지도 진리를 사는 문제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자기 욕심대로 자기 영광을 따라서 불법을 행하는 모습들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우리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이 악한 그 미혹 가운데에서 우리를 건질 수 있는 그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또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에게 우리에게 주신 그 교훈들로 우리가 끊임없이 고민하고 연구하고 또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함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굳건하게 하시고 넉넉하게 물리치며 의를 행하는 그런 복된 성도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하심과 성령의 감화와 감동과 지키시고 인도하심이 오늘도 시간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을 서로 사랑하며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자 하는 귀한 성도들의 머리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